이번엔 또 일본으로 기도를 다녀오셨죠?
네, 지난주에 다녀왔습니다.
세계적으로 기도를 다니시나요, 선생님?
아, 일본은요, 원래 계획한 게 없었는데요. 어, 제가 십이월 달인가? 저희는 이북굿을 하다 보니까는요, 저 이북굿에는 이제 환이라는 게 있어요. 한 분 한 분 신령님들 이제 환으로, 그림으로 이제 모시는 거거든요. 제가 이제 십이월에 이제 환을 맞췄는데요. 그때 이제 받았던 분이 일본의 이제 용장군이라는 분이 있어요. 제가 이제 그분을 맞췄었거든요. 근데 신기하게 그 환을 맞추고요. 어, 삼 일 후에 굿을 하나 잡았는데요. 현, 실질적으로 일본에 이제 사시는 분이 넘어와서 이제 굿을 했었고요. 그때부터 희한하게 일본에서 여지껏 단 한 번, 제가 원래 해외 점사를 많이 보긴 하거든요. 저 같은 전화 상담 하다 보니까는요. 해외를 많이 보긴 하지만은요, 희한하게 일본 한 명도 없었어요. 그 가까우면서 어쩌면 약간 우리나라 가까운 나라잖아요. 뭔가 약간 연결이 있을 법한데 신기하게 희한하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어요. 근데 그 환을 맞춘 이후로, 그러니까 가끔 그런 게 있어요. 내가 뭐 이렇게 기도를 가거나 뭘 했었을 때 이 표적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알려주시는 게 있어요. 그럼 이게 하나의 내가 맞다라는 약간 이게 의미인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일본 거주하는 손님들, 뭔가 일본에 관련된 손님들이 이렇게 많이 좀 오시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을 좀 제대로 약간 찾고자, 예, 지난주에 이제 사박 오일로 잘 다녀왔습니다. 다행히 이번에 물론 저도 뭐 중국, 베트남, 이번에 그 일본은 저도 처음이에요. 그 이십 대 중반인가 그때 뭐 어렸을 적에 관광을 한번 간 적이 있었고, 어떻게 보면 제가 일본의 문화를 참 좋아하는 편인데 희한하게 한 번도 안 가지게 되더라고요. 어쩌고 이번에 좋은 기회를 한번 다녀, 억지로 다녀왔어요. 제가 이달에 진짜 바빴거든요. 예, 진짜 바빴는데 뭐 하나 보여줄까? 예, 제가 거의 이달 내내 한 달에 일을 했어요. 쉰 날에 하루도 쉬는 날이 없이. 근데 이거는 제가 근데 환을 맞추고 일부러 제가 두 달 전부터요, 기도 가려고 이게 날을 빼놨었어요. 그래서 다녀왔는데 일본에 제가 또 신도가 있어요. 그 신도 이제 다행히 제가 이제 통역이 안 되잖아요. 말이 안 되잖아요. 근데 그분의 당연히 좀 도움으로 우연찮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용궁기도, 용궁 이제 바다, 특히 허공기도를 좋아해요. 그러니까 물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기도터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. 근데 물론 돈을 주고 그런 데서 하면은 편하긴 하겠죠. 내가 막 이렇게 노선을 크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짜져 있잖아요. 근데 용, 그 허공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그냥 맨 땅에 앉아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다행히 그 일본의 그 신도분 때문에요, 좋은 기회로 좋은 장소에 가가지고 이제 바다에서 마침 그 허공기도 잘 했는데요. 그 기도에 이제 일본은 이제 절보다는 이제 신사 그런 문화가 많이 발달돼 있단 말이에요. 근데 희한하게 알고 보니 의도치 않게 이제 그냥 따라갔어요. 뭐 전 몰라, 제가 뭐 사전에 서치를 한 것도 아니고 그 사람도 몰랐어요. 그러니까 그냥 거기가 좋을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그 사람이 그냥 같이 동행해줘가지고 같이 따라갔는데요. 와, 거기가 알고 보니까 이렇게 용을 실질적으로 용을 모셔놨고요. 이 용장군님 줄이 굉장히 센 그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각각 사람마다 모시는 신명이 있지만은 선생님마다 이렇게 주장하는 신이 달라요. 그러니까 뭐 피디님 같은 경우는 뭐 저희 신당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 뭐랄까 몸주 주장이 용이에요.
예. 예.
예, 그래서 저 같은 용을 이렇게 모셔놨단 말이에요. 근데 희한하게 거기에 있어요. 저 똑같은, 예, 있어요.
진짜요?
저 깜짝 놀랐어요. 예, 용궁에 용이 그 너무 내가 놀래가지고 와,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아, 이게 참 뭔가 이게 사바세계가, 물론 저도 이렇게 제자, 제자에게 가면서 뭐 신기한 일도 많고 그렇다 하지만은요, 참 이런 거 보면 신기해요. 정말 그 처음에, 처음부터 신사를 올라간 게 아니라요. 그 바다에 앉아가지고 한 시간 허공기도를 했었거든요. 그때 용, 용장군님, 그냥 원래 제가 받았던 거기 때문에 그렇게 느꼈었는데 그 신사를 올라가 보니까는 진짜 용장군님을 모셔놨고요. 실질적으로 용을 모셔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너무 제가 놀란 거예요. 그 일본은 약간 우리나라하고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신사 개념이요, 이렇게 모셔놓은 게 약간 그 부류가 다르거든요. 근데 아, 이게 정말 이게 문이 그런가 보다. 더 웃긴 거는 이게 처음에는 약간 기도 목적으로 갔지만은요, 내 점사에서 제가 약간 오버하면서 앞장 뭐 이렇게 뭐 김치국 마시는 것도 있겠지만은요, 저 아마 일본에 신당할 것 같아요. 아, 또 다 빠르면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아마 일본 넘어갈 듯 싶어요.
진짜요?
점사 보러. 예, 점사 보러. 음. 근데 우리나라 그, 음,
이 선생님께서도 이 상, 이런 상황들이 참 신기하겠습니다.
해외를 가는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요.
예.
저 같은 경우도 제 점사를 이제 보다 보니까는요.
예.
근데 저는 참고로요, 제가 베트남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베트남일 줄 알았어요. 내 희망이었나 봐, 이게. 일본은 내 머릿속에 있지가 않았거든요. 예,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베트남, 내 인간의 욕심으로는 약간 좀 유럽, 예, 내 로망, 좀 유럽을 가고 싶었는데, 유럽은 아직도 뭐 개인적으로 한 번도 가본 적도 없지만은요, 내 로망이에요. 근데 희한하게 일본에 그게 문이 열리더라고, 이게. 그래서 이번에 의도치가 않게, 의도치는 뭐 의도, 아, 의도치 않은 건 아니죠. 제가 지난달에 이제 용장군님 의대를 맞춰서 장군님 복을요. 그리고 또 이제 뭐 이렇게 저희는 이제 신복을 맞추는 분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불러요. 제가 굿당에 들어갔을 때 그 신복 맞추시는 분을 이제 불러가지고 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그, 그분, 그분이 이제 색깔 보여준다고 핸드폰으로 이제 그 다른 옷을 이제 보여줬었어요. 근데 그 핸드폰을 보는데요. 이게 핸드폰에 그 사진첩 있으면은요, 사진이 크게 있으면은 아래로 이렇게 쭈루루 막 조그맣게 이렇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. 일부러 설정한 건지 모르겠지만요. 갑자기 뭔가 눈에 보이진 않, 너무 조그만하니까 보이진 않아. 근데 나도 모르게 그 클릭을 해야 될 것 같아. 클릭을 하니까는요, 아, 처음 봤어요. 뭔가 했더니 그게 일본 장군님 오-, 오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장군님 의대가 있으면은요, 다 똑, 패턴이 똑같아요. 근데 처음 봤어요, 그게요. 그러니까 그 이모님도 처음 그거를 일본에, 우리나라 사람인데 일본에서 그 이제 우리나라에서 내림을 받고 일본에서 신당을 하시는 분이 그걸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사무라이 복이라고 해야 되나, 좀 옷이 일반적인 옷이 아니 좀 독특하더라고요. 이게 그 일본 장군님 복을 맞춘 거예요. 근데 우연찮게 딱 눌렀는데요, 그 옷인 거야. 지난달. 그래서 그 옷도 제가 맞췄거든요. 그리고 이게 참 이런 거 보면은 나도 제자이지만은요, 이게 신기해. 누가 이렇게 뭐 나한테 뭐 직접적으로 뭐, 뭐 도령아 뭐 이거 해라, 뭐 이렇게 사람들은 가끔 뭐 이쪽 세계 모르는 사람들은 누가 옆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줄 안단 말이야, 나한테 뭐 디테일하게. 근데 그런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아, 이런 거 보면은 정말 그런 쪽에 신이 있구나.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도 사람인지라 이게 의심이 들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뭔가 내가 느끼거나 영감이 약간 들을 때는요, 이게 맞나 안 맞나 확인도 약간 필요한 거고, 내 인간 마음으로 사람인지라 의심도 들고, 근데 이게 거의 내가 생각하고 내가 느꼈던 게 이게 신명 쪽에서 보면요, 확인을 시켜주더라고요. 그래서 일본 기도 갔다 와가지고 확인도 했었고, 이번에 너무 즐겁게 잘 다녀왔고, 그래서 다음 달이나 다음 달에 또 한번 이게 기도 겸 해가지고 점사 목적으로 이제 갈 듯 싶고요. 왠지 이제 아마 일본 쪽으로 해서 신당이 좀 나와가지고 왔다 갔다 할 듯 싶어요. 예. 일본은 할 줄 모르지만 그래도 참 다행인 게 어찌 보면은 일본에 또 신도가 있어가지고, 예, 그분은 일본에 오래 사시던 분이어가지고 이제 통역이 되다 보니까는 일본 사람 이렇게 점을 뭐 어쩌고 중요한 거는 언어잖아, 언어요. 그러니까 언어가 대, 좀 해줄 사람이 있다 보니까는 좀 괜찮을 듯 싶어요. 예, 그래서 각, 만약에 이 동영상을 보고 일본에 사시는 분이다, 연락 주세요. 그러면 우리 대면해가지고 아마 도쿄에 있거든 제가요. 예. 하여튼 도쿄 제가 지리를 잘 따라만 다니고 지리는 모르겠지만은 아마 도쿄 뭐 시내인 것 같아, 시내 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. 그러니까 연락 주시면은 오셔가지고 대면으로 저를 보고 싶으시면은 대면을 한번 만나보면은 좋을 듯 싶어요. 참고로 혼자 안 갈 거예요. 점 진짜 잘 보는 사람 있거든요. 저보다 아마 더 잘 볼 거예요. 누구라고 말은 못 하겠어. 내가 손님 뺏기는 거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점 진짜 잘 보는 사람이랑요 같이 데려갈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기회 있으시면 한번 만나서 봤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일본 기 나중에 그러니까 나는 이번에 알았는데 원래 후지산을 되게 가고 싶었거든요. 근데 거기는 뭐 한여름에도 이렇게 뭐 한여름에만 갈 수가 있다 그러다가 육 개월인가 갖고 여름에는 또 후지산을 좀 정, 그 목표로 해가지고 다녀올 생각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 종종 일본으로 이게 뭐 점사도 보러 갈 거고 기도 되게 생각보다 좀 맑고, 예, 좀 느낌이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직 뭐 한 번에 가서 약간 받아온다는 건 약간 거짓말인 것 같고 내 욕심인 것 같고요. 몇 차례 저도 많이 올해는 좀 뭐 일본도 가고 다른 해외도 가고 이렇게 저도 욕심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음 어쨌건 제가 많이 좀 기도도 열심히 하고 연금, 그러니까 기도라는 게 어쨌건 이게 일본을 갔다 오면요, 어, 누가, 저는 참고로 돈을 안 받아요, 신도들한테요. 그러니까 내 사비로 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 돈 저 많이 썼거든요. 비싸더라고요, 희한하게 일본가. 나는 내가 이번에 티켓팅 할 때 놀랬던 게요, 나는 일본을 제주도처럼 생각했거든요. 한 비행, 내가 진짜 사, 사회성이 떨어졌는지 모르겠지만은요, 나는 티켓 값이 한 이십만 원 생각했었어요. 나 이번 얼마 갔다 온 줄 알아요? 칠십만 원.
어휴,
일반석이요. 나 깜짝 놀랐어요. 무슨, 와, 무슨 일본이, 아, 아, 그, 좀 부담은 스럽지만, 예, 응.
요즘 비싸. 제주도스러울 때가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 나는 이십만 원 생각했어, 그때 맞고.
예, 그 있었어요. 예.
난 잘못 본 줄 알았어. 이게 비즈니스인 줄 알았는데 일반석이야, 그것도. 아, 그, 물론 비싸긴 하지만, 뭐 가격이 중요하겠어요. 그만큼 내 신명을 위해서 내 연금을 투자하는 거다 보니까는요, 마찬가지로, 예, 중국도 다녀왔고 일본도 다녀왔고, 음, 새해잖아요. 예, 연락 좀 많이 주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